Long sleep with death's glory.
Η μοίρα μας ευνοεί. Το πεπρωμένο μας.
Für König und Vater.
Piano.
Für König.
Noi lavoriamo nelle retrovie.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고 전장에선 물러서지 않으리.
Für König und Vaterland.
Notre mission est de secourir. Notre mission.
진영을 갖춰라.
적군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여기서 멈출 것이다. 진영을 갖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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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없이 결사항전.
레인저가 쿨타임 중입니다.
진영을 갖춰라. 후퇴 없이 결사항전.
田常相上，朝信来。
The power of Sparta!
진영을 갖춰라.
Spartan strength!
진영을 갖춰라.
Für König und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Spartans fear no war!
진영을 갖춰라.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고 전장에서 물러서지 않으리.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분산 공격. 진영을 갖춰라.
The power of
후퇴 없이 결사항전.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모조리 쓸어버려라. 진영을 갖춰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후퇴 없이 결사항전.
I stand resolute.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결사항전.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This is Sparta!
진영을 갖춰라.
화랑은 나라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후퇴 없이 쓸어버려라.
목숨을 바친다.
Für den König!
진영을 갖춰라.
Für den König!
모조리 쓸어버려라.
Spartan strength!
진영을 갖춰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결사항전.
I stand resolute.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후퇴 없이 쓸어버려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모조리 쓸어버려라.
Für König und Vaterland!
No retreat!
B 거점 깃발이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공격. 진영을 갖춰라.
현명한 저자는 충신이 되고 그로부터 뛰어난 인물이 나온다.
진영을 갖춰라.
훌륭한 장수와 용맹한 병사는 그로부터 탄생한다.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그 자리에서 대기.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진영을 갖춰라. 말뚝을 박아라. 진영을 갖춰라. 그 자리에서 대기.
We are the guardians of the faith!
말뚝을 박아라.
진영을 갖춰라.
Deploy quickly!
진영을 갖춰라. 말뚝을 박아라.
Bless us with glory!
진영을 갖춰라.
Keep formation!
진영을 갖춰라.
Faster! Get moving!
Stand ready!
진영을 갖춰라. 뒤따르라.
Hurry! Yes, command! 함께 살리라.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함께 살리라. 나라를 위해 싸울 때 적의 목숨을 거두어라.
꽃을 꺾 사방을 만발하리라. 현명한 보좌는 충신이 되고 그로부터 뛰어난 인물이 되고 훌륭한 장수와 용맹한 병사는 그로부터 탄생한다.
바람을 타고 적을 물리쳐라. 검을 모아 방어 대형.
Εγώ είμαι εδώ, η φωτιά δεν θα σβήσει ποτέ.
나라를 위해 싸울 때 모든 것을 걸어라.
이 구역의 운명은 일격에 달렸다.
Spartans fear no war.
검을 모아 방어 대형. 화살을 쏘아라.
바람을 피로 물든 소리.
나라를 위해 싸울 때
내 힘을 다하여 피의 꽃이 사방에 만발하리라.
검을 모아 방어 대형.
만발하리라.
König und Vaterland.
No retreat!
꽃을 꺾 적의 목숨을 거두어라.
피어나리라.
끝이다. 나라를 위해 싸울 때다.
사방에 만발하리라.
화랑은 어디 있는가?
죽어도 함께
예, 화랑은 어디 있는가?
명을 따르겠습니다. 살아도 함께 살리라.
나라를 위해 싸울 때다.
죽어도 함께 죽리라.
함께 살리마. 내 힘을 다하여 일격에 달렸다.
내 피의 꽃이 사방에 만발하리라.
검을 모아 방어 대형. 화랑은 어디 있는가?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함께 살리라.
나라를 위해 싸울 때다.
조준! 피의 꽃이 사방에 만발하리라.
Not one step back!
진영을 갖춰라. 검을 모아 방어 대형. 화랑은 어디
죽어도
부대 스킬이
있는가?
함께 죽고 살아도 함께 살리라.
쿨타임 중입니다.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살아도 함께 살리라.
나라를 위해 싸울 때 모든 것을 걸어라.
혼신의 힘을 다해. 피의 꽃이 사방에 만발하리라.
바람을 타고 적을 물리쳐라.
바람을
진영을 갖춰라.
Stand together.
진영을 갖춰라.
Für König und Vaterland.
진영을 갖춰라.
As you command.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유지하며 전진.
All right. Charge. Advance.
그 자리에서 대기.
Fight for your faith! For the expedition!
진영을 갖춰라.
Stand ready.
말뚝을 받아라.
Bless us with glory!
진영을 갖춰라.
Get moving.
자유공격.
분산 공격. 자유공격. 자유공격.
金を断つ。
자유공격.
命を頂戴しなさい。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올리고 전진.
Shields up. Charge.
자리에서 대기.
Fight for your faith! The guardians of the faith!
진영을 갖춰라. 말뚝을 받아라.
In the name of the Knight's Order! For the expedition!
진영을 갖춰라. 그 자리에서 대기. 진영을 갖춰라. 말뚝을 받아라.
Advance. Advance.
Advance! For the expedition!
진영을 갖춰라.
As you command.
그 자리에서 대기.
For honor! We're the shields of the Knight's Order!
진영을 갖춰라. 말뚝을 받아라. 진영을 갖춰라.
Deploy.